우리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십칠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장 이십일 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흠이나 악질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명확한 기준과 걸어가야 될, 걸어가야 될 길이 있어야겠죠. 우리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 말씀이 어렵게 느껴지고 우리의 현실과 맞지 않다는 것은요, 우리가 더 주께 가까이 나아가야 될 그런 분명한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더 간절함으로 말씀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더 주께 나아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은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꾸만 외면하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시죠. 첫 번째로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예배당을 왜 얻을까요? 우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이 성도의 모임 자체가 교회인데요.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쌓은 제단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배당이 필요한 것이죠. 일 순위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그리고 성도가 교제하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공간이요 장소라는 것이죠. 여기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 상을 세우지 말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예배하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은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고 했죠. 나를 위한 주상, 내 영광, 나 중심, 내 공로, 아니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종함으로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과 중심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해야겠죠.
두 번째로 십칠 장 일 절을 보면은 흠이나 악질 있는 제물을 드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지만은 그 속에는 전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흠이 있고 악질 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뭔가 정말 감사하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데 최대한 싼 거, 문제 있는 거, 그런 것을 주고 싶겠습니까? 아니죠. 그것은 결국 마음과 중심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뭔가 습관적으로, 뭔가 사람을 의식해서, 뭔가 찝찝해서 전혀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사랑하는 마음과 중심 없이 나오는 것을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가증스럽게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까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을 우리가 나누었죠. 하나님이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에겐 그 어떤 의도, 그 어떤 선함도 없음을 깨닫고 오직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의 값을 다 치르신 우리 주님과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과 연합함으로, 연합함으로 오늘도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한 사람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